I made it through the wilderness. Somehow I made it through.
진짜?
Didn't know how lost I was until I found you. I was beat, incomplete. I'd been had. I was sad and blue, but you made me feel. Yeah, you made me feel shiny and new, like a virgin, touched for the very first time, like a virgin. When your heart beats next to mine, gonna give you all my love, boy. My fear is fading fast. Been saving it all
선배님, 이 정도 양념 어떻습니까?
조금만 달게 해라.
좀 더 달게요?
살짝만.
야, 역시 우리 형님이 이렇게 저런 걸 할 때가 내가 볼 땐 제일 그 멋있다고 그래야 될까?
아름답지.
그러니까요. 형님은 그 칼 들었을 때가 <laughs>
사실은 네가 칼을 많이 들었지.
아니, 형님이 드는 칼은 요리하는 칼. 딱 그 셰프. 어? 딱.
우와. 이거 진짜 할 줄 아시네.
나?
네.
할 줄 아는 게 어딨어. 네가 왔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. 딸 맛있게 주려고.
진짜요?
그래.
짱이다.
아, 형님 진짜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던 거 맞지?
에이, 저 성의 없는 놈.
수고하셨습니다. 아니에요. 어.
제가 만든 소스입니다.
네가 만든 소스야?
네.
오케이.
야, 바람 가?
네.
시원해?
네.
진구가 덥다니까 내가 또 진구를 딱 이렇게 해주면서 나도 하면서.
이렇게 해서
우와. 여기에도 칼집 냈어요?
아니, 칼집 안 내도 되더라고요.
오.
일단 하고 난 다음에 잘라 먹는가 보다.
네.
어? 구워가지고. 응?
근데 되게 맛있는 냄새 나요, 벌써. 양념이.
양념, 진구가 잘했지.
네. 네. 그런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게 내가 만든 거고 이게 드디어 시판인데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? 간이 더.
어? 아니야, 이것도 충분해. 비슷한데 뭔가 있겠지? 그러니까 네가 한 양념을 더 꼼꼼히 하는 것 같다.
좋죠, 좋죠. 네.
아, 이제
어이! 어이! <laughs>
그걸 왜 꼼수를 여기서 해? 저 휴지에 하여튼 그냥.
드셨어요? 생각도 못했네.
그러니까.
아니, 얼굴에 지금 느낌이 있었는데 뭐가 안 튀어. 그래요? 얼굴 봐봐, 튀었지? 자세히 봐봐.
안 쳤어요.
안 튀었어?
네.
<laughs> 여기서 할게요.
이거 봐, 여기 다 튀었잖아. 딱 기성 제품 수제. 한 덩이씩 딱 구워서 잘라가지고 딱.
네. 그러면 딱 한 조각씩 먹겠다. 도와줄게요. 그럼 위에 장작 좀 올려야 되나?
자, 오케이.
그래, 장작 넣고.
던져 그냥 진구야. 더 뜨거. 던져. 어떤 게 진구 거야?
이거요.
네.
솔직히 기대된다.
응.
내가 진구가 한 걸 이렇게 기대할 줄이야.
왜?
<laughs> 진구야!
야, 지금까지 진구 음식 잘한다고 계속 했으면서.
그러니까.
야, 진구 잘해. 진짜로.
아이고야. 어? 아무리 봐도 얘가 더 간이 잘 밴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뭔가 이게 더 맛있어 보여, 근데. 이건 좀 짜 보여요.
나하고 희원이는 기성제품과 진구 걸 지금 모르잖아.
모르죠, 모르죠.
딱 해서 갖고 와봐.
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사실 이거를 미리 해보질 않아가지고 <laughs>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.
응. 맛있을 것 같은데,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요? 그렇지 않아요? 뒤집어야 되나?
어우, 매워.
어.
아, 희원 선배님은 패러글라이딩 타고 감동받아서 우셨는데 나는 연기 때문에 우네. 어우, 눈매워.
그때 패러글라이딩 탈 때 밑에서 누가 불 뗐어. 그래서 눈물 난 거야.
아, 오케이.
야, 너는 대한민국 울보 됐어, 울보 아저씨. 울보 삼촌.
아니에요, 형님. 아니에요.
장작으로 하니까 어렵긴 하네요.
아, 그러니까 되게 잘 구워야 돼.
네.
안 그러면 숫대.
<laughs>
야, 조금 맛있는 냄새가 막 날라고 그런다. 어?
아, 두 개 다 맛있겠지.
야, 느낌이.
근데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.
진짜 우리는 냉정하게 한다.
오케이, 오케이.
좋아.
좋아요.
근데 거진 다 익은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야, 저 디테일 봐, 저거. 탄 거 자르는 거 봐, 저거. 어? 어떡할 거야? 야, 드디어.
왔어. 자, 얘기하지 마.
전 몰라요, 지금.
이쪽과 이쪽입니다.
아, 이쪽과
기억이 안 나요.
아, 근데 양념은 이쪽에 지금 훨씬 더 번지를 해.
이쪽이야.
이 친구야.
거의 <laughs> 넋이 나갔어, 지금.
친구야. 자, 일단 윤기가 흐르는 나 이거부터 일단 먹어볼게.
형님 드셔보세요. 야. 형 아직 얘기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드세요. 같이 드셔야죠, 같이.
아직 일단 형 아직 얘기하지 마.
오케이.
나도 형이랑 똑같은 거를 먹을게요. 형이랑 똑같은 쪽, 이쪽.
<laughs> 지금 무슨 식객이다, 식객.
물 줘, 행복해.
와. 물이.
여기 있어.
나 이거 되게 떨리는데?
아,
말하지 마.
아직 얘기하지 마.
얘기하지 마.
아, 형 가시죠.
자, 다음.
죠.
평화롭게 하고 있어요.
아, 자, 딱 알겠다. 딱 알겠어.
오.
딱 알겠어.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네.
이게 뭐라고 떨리지? <laughs>
전 이게 맛있어요. 전 이게 맛있어요.
나도 이게 맛있어.
네.
나도 이게 맛있어.
네.
이유.
솔직히 난 이게 진구 거라고 거의 확신해요. 이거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많은 게 들어간 맛이 있어서 오히려 달아. 이거는 깔끔한 그냥 고추장구이 같은 깔끔한 맛이 있어요. 이게 맛있어요.
나하고 같은 생각이야. 똑같이.
진짜.
정확한 이거는 되게 담백하면서 닭 본연의 식감이나 이런 거 육질 맛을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너무 화려해서 양념이 너무 진해서 짜기도 하고 저게 딱 나는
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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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거 무조건 진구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. 난 이거 무조건 진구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.
이쪽 게 맛있어.
진구 거야.
발표해야 되는 거예요? 이제 발표해요?
응, 그렇지.
뭐가 제 건지?
어.
이제 기성품 사 드십시오. 이제 기성품 사 드십시오. 이게 제 거예요. 이게 제 거예요. 이게 제 거예요. 이게 제 거예요.
아니, 그냥 제가 먹어보면 안 돼요? 저도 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?
진구야, 뭐 이렇게 양념을 많이
아니, 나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.
그러니까 막 짜고 너무 맛이 화려해.
넣었어? 이거 안 넣었는데. 그래. 아, 진짜 양념을 너무 많이 넣으니까.
자, 자. 우리 개딸. 자, 그거 먹고 이제 입을 <laughs> 헹궈봐.
응. 이게 진구 씨가 만든 거죠?
이게.
맛있는데?
아, 근데 이거도 맛이 있어.
아니, 맛이 있는데 이제 0.01 차이지. 그렇지 않아? 난 그렇게 생각해.
사실 그 차이도 별로 없어요.
아, 그렇지. 그게 맞는 말이지.
그럼.
응.
저는 이게 더 짠데?
저도 이게 더 짠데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<laughs>
야, 인마.
아니 선배 너무
난 솔직한 마음을 얘기해 줄까?
확신한다고 하지 마시고.
솔직한 마음을 얘기해 줄까? 사실 이게 더 맛있었어. 그래서 이게 진구 거라 생각. 이게 진구 거라 생각.
그냥 맛이 좀 덜한데.
진짜요 선배님? 아 진짜로요 선배님?
근데 저도 약간 두 분이 진구 씨 거를 좋아하려고 일부러 이쪽으로 몰아가는 게 느껴졌어요, 저는.
나는 이게 더 맛있었어. 그래서 그래.